믿을 수 없는 세상에 속지 않는 지혜를 드리는 풍수명가의 생기누리 이춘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택의 수맥은 살인마가 될 수 있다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 현대주택에서 흔히 흉가라고 불리는 집들의 대부분이 큰 수맥이 주택의 하부를 관통하는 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맥의 피해는 과학적인 것으로 주거지에서 수맥을 피한다면 가장 큰 난제가 해결되는 셈입니다. 그러나 제가 전국의 주택 입주 조건을 그런대로 갖춘 부지를 수없이 탐사해 본 결과 수맥이 전혀 없는 부지는 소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그 수맥의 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지형상 물이 풍부한 한반도의 지정학적 장점이면서도 큰 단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집안에서 특히 잠자는 방과 가족들이 장시간 머무른 장소는 지하 수맥이 존재하지 않는 곳이라야 합니다. 지하수는 지하 3000m까지도 존재가 확인되고 있으며 깊은 지하수는 30년 정도의 기간을 거쳐서 생성이 됩니다. 지하수는 유동 속도가 하루 1m 정도로서 일반적으로 수맥이 지나는 위쪽은 물을 공급받기 위해 스스로 땅을 파괴하는 자괴 현상을 발생시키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수맥이 인체에 직접 영향을 미쳐 문제가 되는 것은 7.5Hz의 파장을 내는 수맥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묘하게도 빛의 속도인 초당 30만 킬로미터를 지구 둘레인 4만 킬로미터로 나눈 수치와 일치합니다. 파장의 크기에 대한 정확한 원인은 아직까지 규명하지 못했지만 그와 상당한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수맥파의 특징은 일반파와 달리 지표면을 수직으로 올라오는 종파로서 고층 건물의 위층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아무리 높은 층도 그 위력이 줄지 않는다는 데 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은 일생의 3분의 1을 잠으로 소비할 정도로 잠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문제는 수맥파가 존재하는 잠자리는 잠을 잘 때 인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뇌에 있는 송과체가 수면을 조절하는데 깊은 숙면은 뇌파가 4Hz 이하로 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수맥 위에서 잠을 잘 경우에는 7.5Hz의 강력한 수맥파가 작은 뇌파를 계속 자극을 하고 뇌는 멜라토닌이 과다 분비되면서 뇌파가 떨어지지 않아서 숙면 상태로 들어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이런 이유로 수맥 위에서 잠을 자는 사람은 늘 잠이 부족하여 피로감을 느끼고 혈압이 높은 사람은 중풍에 걸리기도 쉽습니다. 또 신경쇠약이나 신경이 예민한 사람은 머리가 무겁고 아프며 임신부는 건강하지 못한 아이나 기형아를 출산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호르몬 수치가 높아져서 대사 기능도 이상을 초래하게 됩니다. 식욕 자극 호르몬인 그렐린이 크게 증가하여 비만의 원인이 되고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자의 돌연사 위험도 증가하며 인슐린 민감도가 저하되어 당뇨병의 발병 위험도 높아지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머시암센터는 암의 50% 정도가 수맥 위에서 발생하였고 중풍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며 심지어 정밀기계까지 고장이 나게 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선천성 장애아의 90%가 수맥 위에서 잉태되었고 체중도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유럽의 학자들은 수맥파가 장기간에 걸쳐 인체의 면역체계를 교란시켜 암을 유발한다는 이론을 입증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하그 박사 등 많은 암 연구가들은 암으로 사망한 환자들의 대부분이 수맥 위에 있었으며 특히 수맥이 교차하는 잠자리에서 잠을 잔 사람들 거의 모두가 암을 일으켰다고 보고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많은 질병들이 수맥과 직간접적인 관계가 있으며 다만 영향의 크고 작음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수맥은 모두에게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며 우리 국민의 30% 정도는 수맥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임신부의 90% 정도와 모든 식물들은 수맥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식물이 수맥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사실은 동네 우물가의 나무가 곧게 자라지 못하고 제멋대로 휘어져서 자라는 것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집안에 흐르는 수맥을 차단하기 위한 방법으로 시공하는 동파는 아무리 완벽하게 시공하더라도 수맥파를 절반 이상은 차단시키지 못합니다. 이런 것을 보면 수맥파가 얼마나 대단한 위력을 지녔으며 실제로 주택에서 얼마나 중요하게 다뤄야 할지를 알게 합니다. 수맥파의 위력이 이와 같이 대단함에도 국민들을 속이는 상술은 건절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강력한 수맥파를 어떤 장치를 이용하여 100% 차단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심지어 부적이나 달마도 전기장판 등으로 막을 수 있다는 돈벌이에 혈안이 된 유튜버나 판매상들의 말은 명백한 속임수임을 알아야 합니다. 수맥파는 지구 중심으로부터 지표면으로 발산되는 거대한 위력을 지닌 파장입니다. 이런 수맥파가 그렇게 작은 물건 하나로 간단히 제거될 수가 있는 것이라면 큰 문제가 될 리가 없을 것입니다. 또한 유럽 과학자들이 150년이 넘도록 이것을 연구할 가치도 없다는 사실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사회는 가짜 상술에 많은 사람들이 속고 있는 것을 보면 우리 사회의 속임수가 얼마나 지능적인가를 알게 합니다. 모든 것에 상식이 통하는 사회와 상식으로 빠르게 판단하는 국민들이 많아야 살기 좋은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